이쪽으로는 또 아주 그냥 공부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모셔봤으니까 큰 박수로 한번 저희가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또 소개를 받고 이 자리에 있으니까 또 좀 약간 살짝 또 긴장은 좀 됩니다. 오늘 발표 순서는 드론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드론이란 무엇인가를 좀 설명을 하고, 드론 하면은 뭐 이렇게 떠오르는 연상 단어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하나 다 나열할 수 없을 정도로다가 떠오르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드론 가지고 못하는 게 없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산업 각 분야에서 드론을 활용을 안 하는 데가 없습니다. 건설 분야, 아니면 또 뭐 에너지 분야, 뭐 환경 분야, 심지어는 군대에서도 많이 씁니다. 사진 동호회라든지 동호회 비슷하게 요거는 영상 촬영용 드론입니다. 촬영 드론이다 해서 이제 카메라가 달려 있는 드론이죠. 요거는 이제 농약 살포, 우리가 잠시 후에 이제 10원까지 보일 농약 살포입니다. 화재 현장에도 드론이 출동돼서 화재도 초기 진압을 하는데, 요즘은 군대에서 드론 부대가 생겼습니다. 드론 부대. 드론 자격증을 따가지고 군대를 가게 되면은 드론 부대에 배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을 날리다 보면은 이 무게가 지금 현재는 기준이 12kg입니다. 12kg. 정확하게는 12.5kg. 12kg를 넘는 드론을 날리려면은 국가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요거는 한 2kg 정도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사실은 국가 자격증이 없어도 지금은 날릴 수가 있어요. 근데 2021년 3월 달부터 또 법이 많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이게 2kg인데 250g 이상만 되면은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250g. 지금 우리가 드론 하는데 자격증을 획득할 때 보면은 총 명칭을 이렇게 좀 깁니다. 좀 초경량 비행장치. 또 아래는 더 깁니다. 이게 자격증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드론 자격증 이렇게 안 나오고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뭐 여기 교통안전공단, 국토부에서 발행하는 국가자격증입니다. 잠시 이동해서 그 방제하는 농약 뿌리는 실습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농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곧 우리의 생명과 일치되는 것이기 때문에 농업의 중요성을 여기 계신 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제는 좀 편하게 농사를 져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 같은 방제사들을 많이 찾습니다. 지금 그런 추세가 되고 있고요.
전진, 정지, 전진. 오른쪽은 밀고 밀어보세요. 밀면 가죠. 가죠. 천천히 천천히 정지 세우면 되고 다시 뒤로 앞으로 미세요. 가죠. 에? 좌로. 예. 양쪽을 이렇게 뽑아주시면 되고요.
아, 잭을.
네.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이게 아주 간편하게 잘 돼 있어서 이렇게 해서 예, 네, 이렇게 받침대가 있어요.
아, 밑에 건 좀 쑥 빼고.
그러면은 계속 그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되는 거네요.
그래서 저 차 안에 보면 발전기가 있어요.
10분에 한 번씩. 이 충전기가 있겠네.
네.
그 발전기로 전기를 써서 배터리를 충전해야 됩니다.
아니 근데 너무 교체 짧게 이렇게 짧아.
10분.
아, 입니다, 물.
어디지 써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저기 망 전진, 정지, 팍팍하지 마시고.
에?